자, 십삼 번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일부터 백까지 백 개의 자연수 중에서, 자, 뭘로 나누라고 돼 있어?
삼,
삼으로 나눴을 때, 자, 나머지가 얼마인 것들?
이,
이인 것들. 오케이. 어, 자, 몇 개 적어보시면 뭐가 있을까? 첫 번째 수로서는 뭐가 있을까?
이,
그렇지. 어, 이라고 하셔야 돼. 알겠지? 몫이 꼭 자연수란 말이 없거든. 이도 가능한 거야. 자, 그 다음 뭐겠어? 오. 자, 그 다음은
팔,
팔. 오케이. 어, 자, 세 개 써보니까 이거 지금 무슨 수열이다?
등차수,
그렇지. 등차 수열이다. 오케이. 아, 그러면 일반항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네라는 거야. 오케이. 자, 등차니까 항과 항 사이 간격, 즉 공차가 일정합니다. 자, D가 얼마?
삼,
삼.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가 이제 에이원인 거죠. 자, D가 삼이니까 에이엔이라는 것은, 자, 몇 엔이겠어? 자, D가 무슨 울기?
일,
기울기라고 했잖아. 오케이. 자, 등차수열은 몇 차식?
일
일 차식이라고 했잖아. 얘는 일 차식인데 기울기가 공차 여기선 삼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에이엔은 삼 엔에다가 뭔가를 더하시면 되는데, 자, 일 대입해서 일 대입해서 이가 나오는 그런 상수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그렇지. 그래서 일반항은, 아, 다시 한번 적어보시면, 어, 그냥 삼 엔의 마이너스이고요. 자, 이때 n은, 자, 일부터, 자, 어디까지 넣을 수 있어? 백 이하니까. 삼십삼일까 사일까? 어, 삼십사 하면 넘쳐버리거든. 그래서 총 서른세 개의 항들, 값들이 있겠지. 납득하겠어? 오케이? 어. 자, 삼십사 하면 얼마지? 백이가, 아, 삼십사까지네. 어, 오케이, 쏘리. 삼십사까지 총 서른네 개의 항들이 존재하는 거야. 여기까지 되겠어? 이해해?
빼기 일 아니에요?
빼기 일 아니에요.
오, 쏘리. 오케이. 자, 빼기. 자, 눈이 맛이 갔다. 자, 일을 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삼십사가 아니고 다시 삼십 얼마? 자, 어, 좀 왔다 갔다 했어. <laughs> 자, 이해하시고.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이제 이 서른세 개의 항이 가능하고, 자, 지금 뭡니까? 어, 그 합을 물어봤네. 오케이. 어, 합. 자, 그러면은, 어, 그 서른세 번째 항이 뭔지를 알면 될 것 같은데, 어, 맨 마지막 항 필요하니까. 자, 다시, 이 합이라는 것은 지금 서른세 개의 합, 에스 삼십삼 구하라는 거야. 에스 삼, 에스 삼십삼. 오케이. 어. 자, 얘는 총 서른세 개의 합인데, 삼십삼 곱하기 평균이라고 했어요. 자, 이분의 첫 번째 항에다가 서른세 번째. 근데 얘는 사실상 몇 번째 항이랑 같다고?
일 번,
그렇지. 일 더하기 삼십삼은 삼십사. 그 가운데는 열일곱 번째 있거든. 그래서 십칠 번째 항과 같다. 오케이. 어, 그래서 에이 십칠 구해서 삼십삼 구하시면 됩니다. 어, 잘못 적었네. 자, 에이 십칠을 이제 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여기 십칠 넣어봐라. 얼마고?
오십,
오십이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어, 삼십삼 곱하기 오십 하시면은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자, 십사 번입니다. 자, 문제 읽어보시면 연속하는 몇 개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오케이. 어, 연속하는 열다섯 개의 자연수. 예를 들면 이제 일에서 십오까지. 자, 아니면은 이에서 십육까지. 오케이. 아니면은 이십일에서 삼십오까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어. 자, 이제 좀 약간 헷갈리니까 그냥 에이 원, 에이 투 해가지고 에이 십오가 맨 마지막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공차는 일인 거야, 지금. 연속이니까 일 차이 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어. 자, 그러면 그 열다섯 개의 합이 삼십, 아, 삼백육십이라는 것은 마찬가지야. 자, 등차수열의 합이고요. 지금 얘들은 연속하는 자연수니까 공차가 일인 상황이야. 알겠죠? 오케이. 어. 공차가 일, 등차수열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 삼백육십은 항 개수, 그러니까 총 열다섯 개를 곱한 거다. 얼마만큼? 평균만큼. 오케이. 어. 자, 평균만큼. 평균 구해봐봐. 지금 본인이. 자, 삼백육십이 되려면 십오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는지 본인 해봐라. 해봐봐. 얼마? 이십사? 오케이. 이십사래. 그래서, 아, 평균 이십사. 평균 이십사. 잘 봐봐. 잘 봐봐. 자, 이 열다섯 개의, 열다섯 개의 평균은 순서상 몇 번째겠어?
여덟 번째.
그렇지. 여덟 번째겠죠. 여덟 번째. 아, 그러니까 여덟 번째 수가 이십사라는 거였어. 오케이. 자, 지금 연속이니까 얘가 제일, 제일 큰 대빵이거든. 어? 그러니까 열다섯 번째 이거 에이 십오 구하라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공차가 얼마라고?
일,
일. 그러면 여덟 번째 항에다가 자, 십오 곱 팔이니까 공차 몇 개 더한다?
일곱,
일곱 개. 오케이. 어, 자, 에이 팔이 이십사고요. 어, D가 일이니까 칠 더해서 어, 제일 큰 값은 삼십일이고요. 오케이. 자, 만약에 제일 작은 거 구하라고 한다고 치자. 제일 작은 거. 어, 그러면은 묻지도 않았지만, 자, 에이 원은 자, 몇 개를 더해야지? 자, 십오가 되겠어. 몇 개? 어, 열네 개. 오케이. 그래서 뭐 이렇게 해도 이제 그, 어, 자, 어, 이상한 거 있었죠. 자, 에이 원을 구하는 거니까, 자, 에이 원을 구하는 거니까, 자, 에이 팔을 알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 디 해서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최대를 묻든 최소를 묻든, 어, 충분히 너희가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끝까지.
자, 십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어, K번째 항이 자, 오십칠이고요. 자, 수열의 합이 이 에이엔들을 다 모아내면 n제곱 마이너스 사엔이라는 식으로 합공식이 나온대. 오케이. 자, 문제를 잘 읽어봐봐. 읽어보시면 자, 등차 수열이라는 말이 있어 없어? 없지. 없지. 없으니까 이 수열은 등차 수열인지 아닌지 모른단 말이야. 오케이. 근데 합이 몇 차식이야?
이 차.
이 차인데 상수항이 없어. 오케이. 상수항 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 아, 에이엔은 자, 무슨 수열이다?
등차 수열.
그렇지. 등차 수열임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아까 얘기했어. 여기 최고차항 계수는 자, 어떻게 해서 나온 거? 공차를 D라 할 때 절반 나눠서 나온 거란 말이야. 오케이. 이분의 D를 계산해서 지금 일 나온 거란 말이야. 그러면 공차는 자, 얼마일 수밖에 없어?
이.
그렇지. 공차는 이일 수밖에 없고요. 자, 공차가 이라는 말은 첫째 그 일반항은 자, 일 차식인데 자, 몇 n이다?
이 엔.
그렇지. 이 엔이고 나머지는 몰라서 네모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 항의 값을 알 수 있으면 이제 일 넣어서 어, 그 첫 번째 항 되게 하는 네모가 얼마인지 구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항은 어, 에스엔으로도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 했어. 에스원이랑 에이원이랑 똑같은 겁니다. 첫 번째 항이나 첫 번째 항까지 합이나 똑같은 거 아니겠어? 오케이? 어. 자, 일 넣어봐봐. 얼만데?
오.
끝! 자, 일 넣어서 오 나오려면은 네모가 얼마겠노?
삼.
오케이, thank you. 그래서 에이엔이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이게 얼마인 거 찾는 거면 오십칠 되려면은 n이 얼마인지 찾으라는 거야. 오케이? 자, 일 차 방정식이야. 중일 때 한 거야. 자, n이 얼마겠어?
이십칠.
어, 그래서 n이 이십칠, 그 말은 아, 여기서 k가 이십칠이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